네, 안녕하세요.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토요일 이른 시간에 이렇게 어, 저희 하얼빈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올해가 태극기 들고 계신데 올해가 광복 팔십 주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 광복 팔십 주년 기념으로 어, 이번에 정부에서 이달의 독립운동이라는 어, 책을 발간했습니다. 근데 그 책에 어, 우리 안중근 장군과 독립군들의 위대한 업적인 하얼빈 의거가 어, 빠졌다고 합니다. 어, 뿐만 아니라 이봉창, 윤봉길 그리고 홍범도 장군의 업적마저도 어, 삭제되었다고 하네요. 그럼 책 제목을 이달의 독립운동이 아니라 이달의 친일운동으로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렇죠? 예. 그런 어떤 농간에 우리, 어, 당하지 말고 휘둘리지 말고, 어, 오늘 영화 보셨으니까 우리 안중근 장군을 비롯해서 우리 위대한 독립운동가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한해군 참모중장 안중근 역을 맡은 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저희 하얼빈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뭐 감독님도 말씀하셨지만 어, 저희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영화를 보시는 동안만이라도 우리가 살면서 잠시 잊고 있었던 그 우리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시고 희생하신 분들에 대한 감사함을 한 번쯤은 다시 기억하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지금 영화 보신 여러분들에게 그 시간이 되기를 바랬고요. 바라고요. 어, 그리고 날씨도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상현 역할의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함께 어, 자리해 주시고 이렇게 관람해 주시고 마음 나눠주신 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잘 보셨다면, 예, 저희 영화에 감화되셨다면, 어, 저희가 담은 마음에 공감을 하셨다면 지금 찍으시는 사진과 함께 많은 분들과 좀 공유해 보시면 어떨까, 어, 네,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어, 혼론과, 아, 혼돈과, 어, 어둠과 결핍의 시대를 어, 거쳤던 그분들의 마음을 담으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어, 지금도 아마 새해이기도 하고요. 예, 많은 응원의 메시지와 어, 용기의 메시지, 위로의 메시지가 필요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되도록 많은 분들과 함께, 예, 가족 여러분들, 친구 여러분들, 예, 동료 여러분들과 함께 어, 공유해 보시면 어떨까, 예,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올해는 제발 무탈하시고요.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빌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군. 예, 그렇게 됐습니다. 예, 모리다스 역의 박훈입니다. 예, 이게 무대 인사 다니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 이렇게 또 많은 여성분들이 이렇게 현빈 씨 얼굴 보고 아, 너무 좋아 막 이렇게 할 때마다 현빈 씨 좋아하시는 여성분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아, 정말 너무 좋네요. 그리고 남자분들은 또 현빈 씨 보면 이래요. 어우, 어우. 그러면서 이제 그래 난 악역이 낫더라 이런 분들 많이. 박훈 좋아하는 남자분들 소리 질러주세요. 그러니까 예, 이래요 분위기가. 예, 우울하고 예, 그렇습니다. 하여튼 남자분들 예 고마워요. 예, 많이 좋아해 주시고요. <laughs> 예, 영화 이렇게 여러분의 소중한 주말 시간 찾아주셔서 극장 찾아주시고 또 그 중에서도 하얼빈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열심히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또 어떠한 안중근 의사의 용기를 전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했던 것 같습니다. 아, 공감해 주시고 또 느끼셨다면 주변 많은 분들께 저희 영화 알려주시고 또 저희의 동지가 돼주셔서 어, 한번 보라고 또 이렇게 추천해 주시고 해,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